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파멥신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파멥신이 중요 공시가 나왔죠, 여러분. 네, 그래서 그 중요 공시건을 해설을 해드릴 거고요. 또 한 두 건 정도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 네, 이것이 어, 거래 재개 여부와 상관이 많이 되는 그런 부분의 재료다, 이렇게 보거든요. 네, 그래서 이 건들에 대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주를 한 종목 말씀을 드리니까 참고하셔서 좋은 매매가 좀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영상에 그 여러분들 자, 제가 그 가끔은 드리고 있어요. 매일은 못 드리더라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 그리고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겠지만 오늘 말씀을 드린 것에 이어서 또 후속적인 이야기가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이 부분은 텔레그램 방에서 보다 자세하고 신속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네, 여러분들이 파멥신 입장, 네, 이렇게 꼭 문자를 주세요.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더 좋은 신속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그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 잘 아시다시피 개선 계획 이행 내역서를 제출을 해서 오월 이십구일 이내에 상장 폐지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죠. 어, 좀 아쉽지만은 우리가 절차라는 게 있잖아요. 네, 절차라는 게 있어서 자, 그 부분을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고, 예, 따라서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 개선 계획서를 일단 제출을 한 건 이후에 오월 이십구일까지 이제 결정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자, 개선 계획을 이행 내역서를 제출을 했다면 이거 바로 거래가 재-, 재개되느냐? 재개될 확률은 상당히 지금 현재 높은 상태죠. 근데 한 두어 가지 정도 한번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도움이 될 수 있는 재료라고도 봅니다. 여러분들 그 에어프레미아라고 있죠? 네, 대명소노 그룹에서 예, 이쪽을 이제 인수하려고 했는데 이것이 타이어뱅크 쪽으로 결국은 돌아올 것 같아요. 그래서 타이어뱅크가 결국 이제 항공사까지 인수를 하면서 보다 보폭을 넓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명소노 지분을 천백구십억 원에 인수를 해서 그것이 총 지분율이 그러면 육십팔 퍼센트가 되는 거죠. 육십팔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구월까지 잔금을 치르기 때문에 이 사항도 이제 봐야 되겠습니다. 그죠? 타이어뱅크가 직접 보유한 건 아니고 타이어뱅크의 자회사 에이피홀딩스가 확보를 하게 되는 거고, 타이어뱅크 따라서 이제 관련 회사가 인수를 하면서 항공사 쪽으로 진출을 하게 되는 그런 그림입니다. 천육백 원에 인수했던 대명소노인데 네, 이것을 주당 천구백 원으로 인수를 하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뭐 최근에 실적도 괜찮잖아요. 네, 에어프레미아 같은 경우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그리고 일단 이 건의 재료가 나오면 주가를 그 주포에서 끌어당기기에 좋은 거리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하실 수 있어야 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 이것은 호재로 보는 것이 당연하다. 그러니까 거래 재개가 되면서 이 건의 모멘텀까지 좀 플러스 요소로 작용, 플러스 알파로 작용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거래 재개와 관련해서 또 생각해 볼 부분은, 거래 재개 여부는 이제 오월 이십구일 날 결정이 되는데 오월 이십일일 날 중요한 재판건이 있죠. 바로 요겁니다, 여러분. 타이어뱅크 김종규 회장이 오월 달에 이심, 이심 결심 공판이 있어요. 예전에 그 조세포탈 혐의건과 관련해서 일 심은 징역 사 년이 선고됐고 이 심에서 징역 몇 년하고 집행유예 몇 년, 뭐 요렇게 받으면 참 좋죠. 그죠? 요런 식으로 전개가 되는 그런 재료가 좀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네. 요건, 아, 요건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일단 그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네, 요것이 아무래도 거래 재개와 연관이 없다고는 볼 수 없죠. 그죠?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거 제가 알아보면서 요건에 대한 것도 바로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지금 물론 거래 재개될 확률이 상당히 높은데 마지막 관문 오월 이십구일 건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 전에 오월 이십일일이 중요할 거고 그 이전에 또 어떤 재료가 나오는가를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제가 여러분께 바로바로 들어오는 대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전번으로 파멥신 이렇게 꼭 문자를 주세요. 네, 이 문자 주신 분에게는 보다 빠르게 전달을 해 드릴 겁니다. 네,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하죠. 그리고 텔레그램 방은 좀 더 자세하고 신속하고 실시간으로 바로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파멥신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꼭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여러분과 같이 갈 거예요. 네, 꼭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죠? 이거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저 대박주 말씀드립니다. 대박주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몇천 프로, 막 열 배, 스무 배 막 이렇게 허황된 말씀을 드리는 대박주는 아니고요. 네, 우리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시세를 낼 수 있고 단기적으로는, 그리고 중기적으로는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는 대박주입니다. 허황된 대박주에 대한 꿈은 버리는 게 좋고요. 이 종목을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주가는 대개 팔천 원에서 만 한 오천 원 선 정도에 여러분들이 접근하기 좋은 가격대예요.
그리고 변화가 너무 많은 중소형주 일하기보다는 대형주 섹터에서 골랐습니다. 네, 시총은 칠천억에서 일조 삼천억 정도의 종목이에요. 자본 총계는 한 일조 오천억에서 이조 오천억 정도의 안정적인 부도를 갖고 있는 그런 대박주입니다. 우리가 우량한 종목에서 선택이 좋죠. 네, 그 종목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 투자 기간은 이 내지 사 개월 정도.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핵심은 그럼 뭐냐? 네, 여러분들 뭐 상호관세 이 건 때문에 상당히 어려워하십니다. 이 상호관세 악재를 회피할 수 있는 정도의 모멘텀 있는 종목이고요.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대형 정책의 수혜가 있습니다. 초대형 정책인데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안정적이고 그러면서 대박을 내야지, 불안정하면서 대박을 내는 것은 상당히 그 반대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중에서 골라봤어요, 여러분. 자, 먼저 그러면 우리가 주봉 차트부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네, 주봉 차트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자, 요런 식입니다. 네. 이미 대바닥을 찍고 상승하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급등을 해버린 것은 필요가 없어요. 하락에서 상승 전환하는 초기 단계의 종목으로 어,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종목이고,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수급을 우리가 봐야죠. 근데 뭐 외인기관이라든가 이런 메이저 수급이 일단 좋아야 된단 말이에요. 수급을 보면 이런 정도 모습입니다. 이미 초록색의 기관은 매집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외인 순매수 전환 초기 국면입니다. 여기 보시면 바와 같이, 그죠? 네, 외인이 네, 빨간 선이죠. 아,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 전환 초기 국면이죠. 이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에, 기관은 계속 매수를 해 가, 들어갈 거고, 에, 외인들이 이제 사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니까 이게 아주 그 아다리가 맞는 거죠, 여러분. 그죠? 네. 그럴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걸 좀 보셔야 되겠고요. 실적을 보면은, 자, 여기 좀 흐릿하게 보이지만은 아, 꾸준하게 실적이 정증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특히 그 이천이십이 년도 어, 요때죠, 요때. 예, 요때부터 turnaround 흑자 반전해서 이 추세가 계속 지속이 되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하는 게 좋죠. 그리고 상호 관세의 영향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섹터예요. 그래서 여기에 강점이 있는 것이 지금 현재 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이번에 이제 대선 치르게 되죠, 여러분. 이 대선 관련해서 정책 수혜가, 국가적인 건의 정책 수혜가 나올 겁니다. 예. 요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 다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 거예요. 대선 관련 정책 수혜까지 지금 현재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걸 크게 기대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주총에서 대변신을 확약을 이미 했습니다. 이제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예전에 그 주주총회, 주주총회 공시에서 주주환원을 대폭 확대한다는 그런 건에 확약을 했어요. 그리고 지배구조도 대폭 개선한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게 주주 친화적인 모멘텀까지 작용이 되면서 주가를 올릴 만한 거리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예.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예, 엔화 강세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엔화 패턴이 어떻게 됩니까? 막 이런 정도로 엔달러 환율 어, 대단히 이제 이렇게 하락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 엔화 강세가 지금 현재 그 시현이 되고 있다는 얘기인데, 트럼프 들어오고서부터 결국 달러는 좀 약해지고 엔화가 초강세를 보이면서 이건 모멘텀으로 실적이 대폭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는 게 엔화 초강세의 강력한 그런 종목이다. 이걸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에게 꼭 그 진입 시기, 그리고 비중, 그리고 매도할 때 매도하라. 네, 이런 사인 다 드릴 겁니다. 아, 요 전번으로 대박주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네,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진입 시점, 비중, 그리고 매도 시기까지 해서 확실한 수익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 전번으로 꼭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